안녕하세요, 하림아빠입니다. 지난 시간에 초보자 매뉴얼 첫 번째 시간으로 비행 전 점검 사항에 대해서 다루었는데요. 어떤 분이 FIMI navi 어플을 어떻게 가입하는지도 다뤄줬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한번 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FIMI navi라는 좌측 상단에 이 앱을 받으신 이후에 진행하시면 되는데요. 맨 처음 이 앱에 들어가시면 지역을 선택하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3분의 2 지점에 보면 코리아라고 있죠. 코리아에 들어가시고 뭘 동의하느냐 하면 오케이 누르시면 됩니다. 기존에 뭐 페이스북 아이디나 트위터 미에 대한 사이트에 대한 아이디가 있으시면 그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셔도 되고요. 새로 아이디를 만드시기 원하시면 register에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곳에 뭐 이메일이나 패스워드를 기입하시고 이 체크 사항을 체크하시면, 그리고 Register Now를 누르시면 바로 가입이 됩니다. 별다른 절차가 필요 없어요. 그런데 지금 저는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이미 존재한다고 나오는데요. 이런 식으로 Register Now를 하셔서 로그인을 하시면, 네, Login Now를 하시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. 뭐 이런 것들을 허용하겠다 하시고, 그리고 드론을 연결한 이후에 Enter Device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드론 연결 화면들이 FPV 화면이 나온다는 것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돌아와서 우측 상단에 세 줄 아이콘을 누르시면은요, FIMI ID라고 여기에 고유 번호가 14자리의 숫자로 된 고유 번호가 주어집니다. 혹시 뭐 AS가 필요하다거나 기체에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을 AS팀에 이메일로 문의를 하시게 되면 이 고유 아이디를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디를 알려주면 이 아이디에 좀 다른 펌웨어 버전을 보내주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. 어쨌든 이 고유 아이디가 부여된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. 지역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변경도 가능합니다. 그런데 아쉽게도 언어는 중국어와 현재 영어밖에 진행되어 있지 않다는 것. About Us는 뭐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혹시 기체를 연결한 이후에 혹시 내 기체가 업데이트 상태를 알아보시기 위해서는 Check for Update를 누르시면 업데이트가 필요한 항목들이 여기에서 체크가 됩니다. 그 항목들을 체크하시면 되고요. 또 기체 안에 들어가셔서 체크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. 어찌되었던 이 FIMI navi 어플에 가입하고 로그인하는 과정들은 이런 과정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하림아빠였습니다.